책장보다 표지가 더 두껍고 내용도 상당히 빈약합니다. 마찬가지로 상실의 여신을 숭배했다는 점을 빼면 이곳에 먼저 터를 잡았던 이들에 관해서는 거의 아는 바가 없다. 이들은 거대한 요새를 짓고 이를 명명하기를 얼룩이 묻어 읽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어디서 왔으며 왜 이곳을 버렸는지는 캐더릭 토름에게조차도 모를 수수께끼로 남아있다. 샤께서 선택받은 자가 그분의 부름을 받았던 것이 분명하다. 절망의 용광로는 팔 세기 전처럼 다시금 여신을 위한 불씨를 지피리라. 이곳에서 토름이 암흑 심판관 군대를 일으키리라. 이곳에서 우리는 여신과 맺은 맹약을 완수하리라. 이곳에서 우리는 잃어버린 도시인 절망의 용광로를 재건하리라. 칠흑 같은 그림자로 세상을 뒤덮어 셀루네의 빛을 영원히 집어삼키리라.